건강하게 자란 가축이 우리 몸에도 이로운 것이 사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 무엇을 먹고 자라느냐가 중요한데, 오늘은 청정의 환경에서 녹차와 유황을 먹고 자란 돼지를 직접 사육해 유통하는 돈육 가공의 강소기업을 찾아왔다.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좋아하는 돼지고기. 지금까지 어떻게 고르고 선택하셨나요? 바로 여기 믿고 먹을 수 있는 건강한 돼지고기를 공급하고 있는 이들이 있다고 해서 찾아봤는데요. 함께 만나보시죠.
국내 최초 녹차를 먹여 사육한 기능성 돈육을 개발해 600억 원의 매출을 달성하고 있는 이들 기업. 생산, 사양, 유통에 대한 철저한 시스템을 구축하며 믿을 수 있는 육류 생산 전문 기업으로 자리매김했다.
저희는 친환경 기능성 축산물 생산업체로서 안전한 먹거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현재 120여 명의 회원 농가로 구성되어 있는 당 법인은 1998년 국내 최초로 돼지의 녹차를 먹여 사육한 기능성 돈육 브랜드 개발 출시한 후 지금까지 소비자분들의 변함없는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엔 매콤하고 신선한 파프리카 소시지, 자연산 민물장어를 사용하여 만든 장어 돈가스, 순수한 담양 떡갈비 등을 개발해 소비자분들께서 믿고 찾을 수 있는 맛있고 안전한 친환경 건강식품 문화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농림부가 인정한 전라남도 광역 브랜드 기업, 녹색 돼지, 녹차 유황오리로 눈부신 성과를 이루어내며 농가 소득 증대에 기여하고 있다. 또한 축산 농가의 안정적인 사육 시설을 조성해 전라남도 축산물의 위상을 드높이고 있다.
이곳의 돼지들은 조금 특별한 기능성 면역 증강 물질들을 먹으며 자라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건강한 돼지 사육 어떻게 이뤄지고 있나요?
네, 삼원교잡하여 선발된 돼지에 출하 60일부터 항생제를 사용하지 않고 보성산 발효녹차와 법제 유향이 들어간 전용 사료를 먹여서 사육하고 있습니다. 또한 돼지 생육기간에도 철저한 모니터링을 통해 건강하게 자란 110에서 120kg의 규격돈만을 선발해 제품의 품질과 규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친환경 인증을 받은 자체 농가의 사양관리, 종돈, 질병관리, 기록관리 등 생산자 사양관리 시스템을 구축, 보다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사육을 실현하고 있다.
호남의 청정 지역에서 맑고 깨끗한 사료를 먹이는 돼지 사육농장과 계약해 키우고 있는데요. 전라남도 청정 지역의 양돈 농가들 중 친환경 지향적인 우수 농가와 계약을 하고 사료를 공급하고 있으며 선별된 품종, 사양관리 프로그램, 생산 이력제를 통해 사육 품질을 사전에 철저히 검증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철저한 관리 시스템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위해 요소 중점 관리 기준을 준수, HACCP 인증을 획득한 도축장과 직영 가공 공장에서 생산되고 있는 것. HACCP 인증을 획득한 자체 돈육 가공장으로 처음 그대로의 위생과 품질을 소비자에게 전달하고 있다.
육류 제품의 신선함을 소비자에게 그대로 전달하기 위한 남다른 시스템이 있다고요?
저희가 사육하고 있는 돼지들은 도축 후 하루 동안 예냉을 시킵니다. 이후 지육 심부 온도를 체크하고 가공실에서 가공 스펙에 맞게 절단 정형한 후 진공 수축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금속 검출기를 통과시켜 이물질이 없는지 철저하게 검사하고 박스 포장 후 중량 체크와 라벨 작업을 마친 완제품들은 냉장 보관을 거쳐 출고됩니다. 또한 정기적인 위탁 검사와 자체 실험실에서의 미생물 검사를 통하여 처음부터 끝까지 위생적이고 안전하게 제품이 생산되도록 관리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축산물 생산을 위해 끊임없는 연구와 개발을 하는 이들 기업. 콜드체인 프로그램을 마련해 모든 가공 육류 제품들을 신선하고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있다.
콜드체인 차량으로 운송 중 제품의 온도를 시간대로 확인해 일정하게 유지하며 철저하게 배송하고 있습니다. 또한 2차 가공 사업 분야에 진출해 친환경 제품의 사업 영역을 농장에서 식탁까지 시스템화하고 있으며 친환경 축산과 수도권 물류센터를 확보해 지속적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해 가고 있습니다.
국내 H유통사와 백화점 등에 입점하며 8개 대리점, 150여 개 프랜차이즈를 운영하고 있는 이들은 최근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육류 브랜드로의 성장을 꿈꾸며 해외 시장 진출에도 남다른 계획을 세워나가고 있다.
최근 소비자들은 음식의 맛은 물론 그 속에 담긴 건강까지 고민하며 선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생산자, 소비자, 유통업체, 그리고 저희 회사가 함께 합력하여 윈윈하는 기업, 소비자분들께서 항상 믿고 다시 찾을 수 있는 안전한 제품으로 더욱 다가가겠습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진실함과 감사로 서로 나누면서 시장 점유율 1위, 브랜드 인지도 1위를 목표로 전진해 나가는 친환경 브랜드 기업으로 우뚝 서겠습니다.
건강한 식문화 조성은 물론 지쳐가던 우리 농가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이들. 이들의 건강한 돼지고기로 사랑하는 가족들과 따뜻한 밥상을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